리듬 게임이라곤 겉으로 핥아보고 느끼기만 한 일반인의 작은 하마 이야기, 아니 도레미파 론도 리뷰 시작합니다. 한국인에게는 다른 이름으로 친숙한 멜로디. 실상 원곡은 이렇게나 평화로운 노래였습니다. 따뜻한 뮤비의 원더슈가 부르니 더욱 그렇게 느껴지네요. 의뢰 마스터 레벨에서 낮은 레벨이 그랬듯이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곡이 별로 없습니다. 이 곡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피지컬이 주가 되는 곡은 아닙니다. 당장 손교차 패턴이 여러 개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경로를 좌우로 길게 늘린 롱 노트나 마치 피아노를 치듯 쭉 올리는 trace 노트 등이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당황하지만 않는다면 대응하기 쉽습니다. 전체적인 난이도가 일정합니다. 하이라이트에 밀집됐다거나 후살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하나 없이 이 난이도로 계속 흘러갑니다. 하이라이트가 끝나면 계속 단타 노트가 나오다가 인식난을 일으키는 배치의 노트가 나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주의 깊게 보며 치려고 하지 말고 시작 부분에 맞춰 번갈아 치기만 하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후살도 없습니다. 하던 것만 계속 잘하면 클리어는 어렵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특색인 패턴이 손교차밖에 없는 곡이라서 27레벨 중 쉬운 편이라고는 생각하면서도 손교차 패턴 연습용으로 괜찮은 곡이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이게 변속, trace 등등의 새로운 시스템이 업데이트되면서 자주 사용되기 시작한 패턴이라 그런 면에서 이런 곡이 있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